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토케스틱 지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토케스틱 지표는 현재 주가의 상대적 위치를 퍼센테이지로 나타낸 지표인데요. 숫자를 직접 대입해 보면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케스틱 지표는 stochastic fast와 stochastic slow 이 두 개의 지표가 있고요. 실제로 사용하는 지표는 stochastic slow 지표이지만 stochastic fast를 이해를 해야지만 slow가 이해가 되기 때문에 fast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tochastic fast는 먼저 측정 기간이라는 파라미터를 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 측정 기간 내에서 최고가와 최저가를 계산한 다음에 현재 주가와 최저가의 차이를 최고가와 최저가의 차이로 나눈 퍼센트 값입니다. 이게 stochastic 퍼센트 K입니다. 엑셀 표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현재 주가가 이렇게 10일 동안 움직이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최고가는 91,000원, 최저가는 80,000원이 됩니다. 그래서 최고가와 최저가를 찾은 상태에서 현재 주가에서 최저가를 뺀 값, 이게 이제 6,500원이죠. 현재 주가 86,500원이기 때문에 6,500원이고요. 그리고 최고가와 최저가의 차이는 11,000원입니다. 이 6,500원을 11,000원으로 나누면 59%가 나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의 수준이 최고 최저 사이에서 한 59% 정도 위치에 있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현재 주가는 약간 높은 상태다, 뭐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fast K를 구한 상태이면 나머지 지표들은 자연스럽게 계산이 됩니다. Fast D는 fast K의 5일 이동평균, 그리고 이 선은 slow stochastic의 slow K로 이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 slow K의 5일 이평선이 slow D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의 지표는 같은 값이 되는 거고요. 같은 값이 되는 건데 stochastic fast는 이 fast 기준의 두 개의 지표를 이용하고 stochastic slow는 이 slow 기준의 두 개의 지표를 이용을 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겁니다. 그래프를 그리고 golden cross와 dead cross를 이용해서 기술적 지표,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로 활용을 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stochastic fast K를 이해를 한다고 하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stochastic fast를 잘 활용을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stochastic fast 같은 경우는 신고가를 돌파를 하게 되면은 바로 이제 100%로 올라가게 됩니다. 100%로 올라간 이유는 현재가가 최고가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현재가 빼기 최저가, 최고가 빼기 최저가가 같은 값이죠. 같은 값이기 때문에 100%가 되는 거고, 또 신저가를 달성을 하게 되면 현재가 빼기 최저가가 같기 때문에 이게 0이 돼버리죠. 이 나누기 값을 하면 0이 돼버리죠. 그래서 이 변동폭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좀 활용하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fast K 또 fast D보다는 그냥 slow stochastic을 활용을 합니다. 이렇게까지 이해를 하시면 fast K를 바탕으로 나머지 지표들을 다 이해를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다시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시면 주가 그래프가 이 하늘색 선이고요. 이 하늘색 선을 기준으로 stochastic을 계산한 그래프가 아래의 그래프입니다. 제가 여기서는 slow stochastic 기준으로 위에 표를 참조로 해서 그래프를 그렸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slow K가 slow D를 dead cross 할 때를 매도 신호, golden cross 할 때를 매수 신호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나스닥 60분봉 차트에 들어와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 기술적 지표에서 추세 지표에 보시면 stochastic slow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눌러보시면 디폴트 값으로는 12, 5, 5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데 제가 설명을 드렸던 거는 15, 5였죠. 15, 5, 15로 이렇게 세팅을 해서 보면 stochastic %K, %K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 지금 여기 선이 그어져 있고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는 80%가 넘으면 이렇게 과열이라고 표시가 되는 영역이 표시가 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신고가를 계속 돌파를 하고 있으면 80에서 100까지 이렇게 쭉 올라가겠죠. 이게 다시 떨어진다는 얘기는 주가가 다시 조정을 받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술적 지표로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보는 거는 golden cross 이 시점이라고 보면 26%에서 지금 30%대로 올라오면서 이동평균선을 뚫었죠. 이렇게 뚫는다는 얘기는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보조지표로 활용을 하면 됩니다. 뭐 이걸 절대적으로 믿을 수는 없겠지만 보조지표로서 그리고 현재 어떤 과열 양상인지 아니면은 과매도 양상인지를 판단하기에는 좋은 지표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엑셀 자료를 보시면서 숫자를 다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자료는 제가 개설한 카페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는 아래에다가 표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참고하시고요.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